서진시스템 같은 경우도 잘 봐요. 얘도, 얘도 중장기로 접근을 해야 돼요. 따지고 보면 얘는 지금 상승 추세가 지금 시장 좀 흔들리면서 많이 깨지고 있는데 보시면 좀 건전하게 조정 주면서 잘 올라가고 있긴 해요. 지가 엄청나게 시장 무너져봐야 얘는 뭐 삼만 오천 원 정도 수준? 그럼 현가 대비해서 마이너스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더 열려 있는 거거든요. 그럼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정도까지밖에 안 열려 있는 종목이니까 이런 거는 장기 투자 관점으로 접근하기에 나쁘지 않아요. 카페이십사 서진 시스템은 중장기로 보기에는 괜찮다고 봅니다. 근데 지금이 딱 반등 자리이기도 하긴 한데 일단은 지금은 중장기 관점으로만 설명드릴게요. 현재, 현재 시장 자체가 단순히 개별 종목 차트만 보고 얘기할 건 아닌 것 같아가지고 비중, 벌써 비중 이십 퍼센트예요? 근데 이십 퍼센트 정도면 냅두셔도 돼요. 그건 메꿀 거예요. 이십 퍼센트? 이십 퍼센트면은 지금 시장 조금 찝찝하니까 현금 비중 내가 만약에 얼마 없다, 저 지금 현금이 거의 없는데요 하시면 비중 한 오 퍼센트나 십 퍼센트 정도는 줄여놓고 아래에서 더 잡으셔도 돼요. 어차피 이 상태로 그냥 쭉 올라가서 윗갭 메꾼다라고 하면 이번에 비중 줄인 거에 대한 건 손실 메꾸고도 남을 거고, 만약에 아래로 빠진다라고 한다면 이번에 줄여놓은 거 아래에서 다시 잡으면은 나중에 훨씬 더 크게 먹겠죠. 그러니까 그런 관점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. 항상 그걸 생각해 보세요. 내가 처음에 들어갈 때 목표가를 잡을 거 아니에요. 하다못해 갭자리든 어디든. 그러면은 내가 지금 얘를 뭐 절반 손절했을 때 얻는 손실 금액이 십만 원이에요. 근데 그 절반이 갭자리까지 가서 생기는 수익이 뭐 이십오만 원이에요. 그렇다고 하면 지금 절반 자르는 게 아쉬울 게 없죠. 내가 절반을 잘라놨는데, 자, 자, 이거를 봤어요. 어, 이 자리를 보고, 이 자리는 오만 한 육천 원 정도죠. 그러면 내 평단가가 사만 오천 원인데 오만 육천 원이면 거의 이십 퍼센트잖아요. 내가 지금 여기서 들어갔는데 여기까지 왔는데 비중 절반을 손절하면서 생기는 그 수익 금액, 손실 금액보다 여기서 이거 올라가면은 바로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남은 절반 가지고는 이 갭자리를 먹는 거잖아요. 그랬을 때 발생되는 수익이 더 크겠죠. 그러면 지금 절반 줄여도 되는 거예요. 절반 줄였는데 만약에 바로 올라가갖고 위에 갭자리 메꿔도 어차피 수익. 근데 갭, 절반 줄였는데 아래로 시장 빠지면서 쭉 빠졌다? 그럼 그때 절반 판 걸 다시 들어가면 훨씬 더 수량이 늘어나니까 어차피 수익. 이런 거죠. <clears throat> 종목의 추매는 의미가 없을 거예요. 지금은. 지수가 제일 중요하다니까요. 현재 시장이 어떻게 될지 몰라요. 시장이 조금 평이하기만 하면은 횡보만 해줘도 어, 뭐 여기서 추매하면 되겠구나라고 하겠는데 지금은 완전 평이하지 못하죠. <clears throat> 다음 주 화요일까지 대부분 현금화 시켰으면은 또 너무 겁먹어서 하지 말라는 의미가 아니에요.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제가 현금 비중 안고 있어라. 어, 시장이 크게 흔들릴 수도 있다지 저도 신이 아니기 때문에 흔들린다라는 말은 아닙니다. 흔들릴 수 있을 가능성이 생겼기 때문에 현금을 조금 가지고 있는 거지, 지금 내가 뭐 종목 비중 하나도 없이 현금만 백 퍼센트입니다 이럴 필요도 없어요. 그런 분들은 위에 갭 있는 거 그냥 아무거나 지금 주워서 담으셔도 돼요. 다 손절할 필요는 없다니까요. 카페이십사도 괜찮죠. 갭자리만 메꿔준다라고 하면. 근데 이렇게 주-, <laughs> 또 주울 거 많아 보인다고 오늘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린 거 있잖아요. 카페이십사 같은 경우는 윗갭자리 있고 아랫갭자리 메꿔 간다고. 그럼 얘도 후보죠. 지금 내가 현금이 많아요. 그러면 여기서 뭐 몰빵해서 들어간다 이런 건 아니고, 어, 얘 위에 갭 있고 여기 갭 있고 아래 갭자리 거의 다 메꿨으니까 여기까지 기다리실 분들은 기다려도 되고, 여기까지 안 오고 살짝 안 오고 백이십일 선 한번 딛고 어설프게 반등이 나왔다가 육십일 선에서 이렇게 밀릴 수 있으니, 그러면 나는 얘를 접근할 때 지금부터 해가지고 내가 지금 현금이 많다면, 많다면이에요. 현금이 좀 많다면 여기서부터 해갖고 백이십일 선까지 나눠서 한번 담아보는 거예요. 나눠서 야금야금 담고 갭자리까지 담고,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반등 나오면서 육십일 선 디드면 저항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 한 번에 못 뚫을 가능성 높겠죠. 그럼 여기서 한번 일단 분할 매도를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전략을 잡는 거죠. 대신에 처음에 항상 들어갈 때 내가 이 종목에 얼마 넣을지 미리 생각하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일단은 기분대로 사놓고 점점 늘려가는 게 아니에요. 나는 카페이십사에 천만 원어치 살 거야. 난 카페이십사에 백만 원어치 살 거야. 이백만 원어치 살 거야. 오십만 원어치 살 거야. 전체 들어갈 숫자를 정해놓고 어느 구간에서 얼마씩 들어갈지 쪼개서 생각을 하세요.
화질 때문에 안 보인다고요? 그거 유튜브에 오른쪽에 뭐 톱니바퀴인가? 그거 눌러서 이렇게 하면 된대요. 매번 말하지만 본인이 살 수량을 미리 생각을 하세요. 사놓고 계속 사는 게 아니에요. 와, 와, 은영님 봐. 저요? 사람이 많으면 좋긴 하겠는데 또 영상 편집해주는 분도 계시고 글 그거 카페에다가 글 정리해서 올려주시는 분도 한 분 계시고.